아, 저는 창원대암고등학교 삼 학년 기획을 맡고 있고 물리를 가르치고 있는 교사 추민수입니다.
삼 학년 담임을 맡고 있습니다. 세계지리랑 한국지리, 여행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
이 학년 부장을 하고 있고 과목은 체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이름은 정교식입니다. 아, 선생님의 장점, 아마도 잘생겼다. 아, 이건 잘생겼다는 말이 아니고 아마 아마도가 요점인 것 같고 길게 적은 건데, 되도록이면 학생들의 말을 적극적으로 수용해 주시려고 노력하시고 상처될 만한 한 말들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신다. 이 부분 제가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는데 알아줘서 너무 감사합니다.
어, 무엇이든지 적극적으로 도와주시려 하신다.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열심히는 합니다. 어, 츤데레 빈틈을 노리는 미친 유머 감각. 학생들하고 아주 친밀하게까지 다가가려고 하지는 않습니다. 특정 친구와 너무 친밀해지면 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전체적으로 그런 자제하다 보니까 어, 이런 말이 나온 것 같은데 좀 더 잘해줘야겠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<laughs> 그렇습니다.
쌤들 중에 젊어서 잘 맞는 부분이 있다. 음, 얘는 누군지 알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이 있죠. 한 명 한 명 전부 챙겨주시려고 한다. 네, 저희 반이 이제 스물두 명밖에 안 되고, 그리고 사실 이 년 연속 담임을 하고 있어가지고 애들이랑 되게 많이 친하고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저도 제가 애쓰고 있는데 알아주니까 고마운 것 같아요. 역으로 몇몇 마찰이 난다. 아, 방금 이제 한 명 한 명 다 챙겨주려고 하니까 이제 몇몇이 저랑 많이 트러블이 있었는데, 어, 저도 이건 되게 공감이 되는 부분입니다. 근데 이게 단점이라고 저는 생각 안 하고 그냥 그만큼 우리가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내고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라서 서로 스트레스지만 잘 견뎠으면 좋겠습니다. 단점에 열정이 넘쳐서 선생님께서 스트레스를 <laughs> 받으신다라고 하는데, 이게 이제 저희 반 애들 제일 많이 하는 소리예요. 선생님 화 많이 낸다고. 근데 그만큼 애들한테 애정이 많은 편이라서 좀 욕심이 나서 화를 많이 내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매일매일 다짐을 하는 편이거든요. 화 안 내려고. <laughs> 좀 미안한 부분이 있고 그래도 알아주니까 또 고맙기도 하고 그러네요.
단점, 패션 센스. 자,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. 아주 패션 테러리스트라는 걸. 단점, 매사에 열심히 하시고 빈틈이 없으셔서 선생님을 대할 때 어려움이 있음. 이 친구는 평소에 저하고 잘 안 친한 것 같습니다. 빈틈이 참 많은데.
단점, 어, 선생님의 티엠아이를 잘 안 알려주심. 제가 말주변이 별로 없어가지고 어, 수업할 때는 수업만 하고 친구들과 대화를 좀 많이 안 하는 편입니다. 수업 이외 시간에는 어, 오면은 얘기를 좀 하는 편인데 좀 수업 시간에 제 얘기도 좀 하고 <laughs> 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엔시티를 모른다. 이 친구가 그 수능 특강 책에다가 자기 좋아하는 연예인 사진을 크게 붙여뒀는데 제가 이제 누군지 물어봤습니다. 그래서 엔시티라고 하길래 제가 아주 자신감 있게 어, 그 외국에 있는 팀 아니냐 라고 했는데 어, 그 팀에 외국인이 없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, 친구에게 <laughs> 굉장히 어, 미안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
<laughs> 돌직구. 이제 점점 늙어간다. 그래도 앞에 이제가 있어서 되게 고마운데, 그렇죠. 지네 나이 먹는 건 <laughs> 모르고 우리 같이 술도 한잔 할 수 있는 나이가 되어가니까 같이 늙어간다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읽어야 되나요? 되게 민망한데. <laughs> 선생님 너무 예뻐서 눈이 안 떠져요. 이거는 이제 저희 반에 <laughs> 세 명의 여학생이 있는데 안 봐도 그 천사 같은 여학생의 글인 것 같아요. 고마워.
자, 돌직구 한마디 하겠습니다. 어, 이걸 여기 읽어도 <laughs> 될지 모르겠는데 오늘 반, 반팔티에 꼭지가 튀어나와 있었습니다. 어, 포인트를 하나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, 이 친구도 제삼의 눈이 부담스러워요. 부담스럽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서 본 듯한 동네형 같아 부담 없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어, 선생님 머리 기르지 마십시오 해놨습니다. 머리는 계속 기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더. 또 나왔는데 이건 좀 조심해야 되겠습니다. 제가 선생님 눈이 세 개여서 축구하실 때 시야가 넓어진 거 잘 알고 있어요. 제삼의 눈을 조금 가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어, 저의 담임을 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했습니다. 어, 저도 우리 반 친구들이 어, 가장 좋고 예의 바르게 잘하는 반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도 수월하게 학생들을 맡아서 이끌고 있고 열심히 해준 친구들한테 저도 감사하고 있습니다. 어, 앞으로도 이렇게 잘 노력해서 어, 저와 함께 같이 어, 해나간다면 선생님도 어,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고 좋은 결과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다 같이 어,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널 이끄는 만진.
어, 문제도 많고 개성도 넘치는 저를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해놨는데, 어, 우리 반에 워낙 개성도 많은 친구들이 많아서 누군지 잘 모르겠지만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항상 따뜻한 눈빛으로 저희를 바라봐 주시고 친구처럼 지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말만 써놓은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소 이렇게 지금 친구도 있습니다. 나름 장난스럽게 또 진지하게 쓴 친구들도 많은데 진지하게 쓴 부분들이 저를 조금 이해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기도 하고 앞으로 우리 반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이 학년을 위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살자 친구들아. 화이팅!
감사의 한마디. 음, 어떻게든 끌고 가려고 신경 많이 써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도경이가 쓴 것 같아요. 애들 글씨만 봐도 다 아는데, 음, 진짜 알아줘서 고맙습니다. 음. 작년에도 감사했고 올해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이렇게 애들이 고맙다고 하는 거 잘 없거든요. 우리 반 애들은. 근데 이렇게 말해주니까 좀 감동적이네요. <laughs> 근데 왜 <laughs> 그렇습니다. 아, 이거 그냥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애들이 알, 알아주는 것 같아서 마음을 되게 힘이 되네요. 저도 많이 표현 못하는 편인데 더 많이 예쁜 말만 좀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 이공계반 화이팅해서 다 같이 졸업할 때 웃었으면 좋겠다. 네. 그죠? 너무 많이 울었는데요? <laughs> 아이, 민망해라.
아, 선생님, 저 이번에 반장 됐는데 제가 좀 실망스러운 모습 좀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. 이제 앞으로 이제 반장 일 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, 선생님. 사랑합니다.
어, 제 담임 선생님 축구도 못하고 배구도 못하지만 저희 항상 지도해 주시고 화 별로 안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상담하실 때도 너무 잘 챙겨주셔서 감사하고 또 수업 조금 잠오기는 한데 열심히 할게요. 쌤, 그리고 반장인데 야자 맨날 빠지고 토요 자습 안 가고 맨날 빠지는데 앞으로는 야자 열심히 하도록 노력해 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쌤, 사랑해요. <laughs>